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나갈 때 이렇게 우리가 높은 사람한테 나가게 되면 지저분한 거 툭툭 털고 이렇게 털고, 예? 옷매음도 다시 이렇게 하고 잡고, 예? 그리고서 탁 나가 정정히 나가잖아요. 높은 사람 만날 때 그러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내가 잘한 것 좀 털어버리세요. 예? 털고, 예? 그것도 내 양심적인 것 이런 것 좀 털어줘야 돼요. 그리고 주님 앞에 나갈 때는 다시 딱 뭘, 예? 잡아야 돼요? 믿음을 무장해야 됩니다. 믿음을 무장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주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겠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 아우 사는 게 너무 힘들고 막 갑갑하고 막 이랬습니다. 아우 하나님 앞에 탄원해야 되는데 이랬는데 그런 것을 툭툭 털어버려요. 딱 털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뭘 가지고 나가냐? 믿음 가지고 나갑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가니까 하, 내가 그냥 저놈은 미워 죽겠고 이런 일은 너무나도 힘들어 죽겠고, 예? 저것은 두려워 죽겠고, 예? 내 삶이 죽을 지경입니다. 죽을 지경인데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러 갈 때는 에이 그런 거 다 털어버리자. 하나님, 저는 하나님 믿어요. 요걸 다시 장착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릎 꿇고 믿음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성숙이에요. 탄원과 기도가 다른 것이라고 했잖아요. 탄원과 기도가 다른 것이라 했잖아요. 어제 집사람이, 어젯밤에 집사람이 저한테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밤에 이런저런 얘기를 해. 힘, 시, 시, 쉽지 않은 얘기를 하겠어요? 힘든 얘기를 했겠어요? 힘든 얘기를 해. 예? 어려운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도저히 본인의 힘으로 감당이 어려운 얘기를 저에게 하는 것입니다. 밤에 쭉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제가 알았다고. 오늘 그걸 어찌하랴? 이 밤에, 늦은 밤에 내가 그것을 오늘 어찌하랴? 알았어. 라고 해가서는 얘기를 다 듣고 집사람 먼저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거실에서 어슬렁 어슬렁 되는 거예요. 혼자 어슬렁 어슬렁 돼. 기도가 아닙니다. 그냥 어슬렁 되는 거예요. 그 어슬렁 되면 뭘까요? 터는 중입니다. 터는 거. 터는 거예요, 계속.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나도 걱정이 되고 그런 얘기 들을 때 나도 두렵습니다. 근데 왜 털어요? 내일 자고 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기도는 뭘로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하기 위해서 내 걸 털어요, 밤새. 이렇게 거실 왔다 갔다 하면서 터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털고 폭 하고 그냥 잠들었어. 기도 안 했습니다. 저 하나님 앞에 기도 안 했습니다. 기도하려고 털었습니다. 그리고 잠들었어요. 다 털었으니까 잠들었지 뭐. 딱 자고 딱 아침에, 예, 하나님께서 깨우실 줄 알았어요. 딱 깨어서 무릎을 딱 꿇고 믿음으로 나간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게 기도지. 예? 뭘 내 인간적인 거, 예? 그 물질적인 거, 또 육신적인 거, 근심 걱정 가지고 뭘 하나님 앞에 나가요? 예? 안 나갑니다. 그러지 말라는 게 아니라 신앙생활을 쭉 하고 경험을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영이 성숙하고 깊어지다 보니까, 제 기준에서 그렇다는 겁니다. 제 기준에서 그렇다 보니까 터는 것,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믿음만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어디 쓸데없는 걸 가지고 나가냐고. 예? 농사 짓던 쟁기 들고 왕 앞에 나가냐고요. 예? 장사하던 거, 생선 만지던 거, 예? 그거 가지고 나가냐고요. 어르신한테 나갈 때, 높은 사람한테 나갈 때, 내가 예, 장사할 때 했던 앞치마 뭐 이런 거 빨리빨리 내려놓고 다 풀어놓고, 예? 장갑 이런 거 풀어놓고, 아이고 오셨어요 막 이러면서 이러잖아요. 손을 막 씻고 막 나가잖아요. 심지어 우리의 좀 이 우리 육신에서도 좀 높은 분, 귀한 분 오면 내가 했던 거추장스러운 분, 그런 것들을 다 털고 씻고 그분한테 나가지 않냐 이게요. 왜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육신적인 걸 다 들고 나가려고 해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들고 나가야죠. 믿음 가지고 나가야죠. 그러니까 털고 가세요. 털고. 제발 하나님 앞에 탄원도 중에 그건 어린 때 한 얘기. 어릴 때, 영이 어릴 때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 죽겠어요. 나 어떻게 해요? 막 불안해 죽겠어요. 이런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세상 근심 걱정 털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려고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